View는 괜찮은데? 물 담궈봐, 손에. 따셔? 차? 뜨거? 나 래시가드랑 다 챙겼는데.
손 너무 많아.
아, 뭐야.
감기 걸릴 것 같지 않냐?
근데 펜션은 되게 좋다. 위치도 좋은데. 와, view 엄청 좋은데?
5분 이거잖아. 이 들어가면 물이 차!
어?
아니지, 찬 건 아니고 뭐라 해야 되지?
어. 차. 그냥 차인데? 나 저물로 샤워도 못해.
사랑이란 게.
풍경 찍는데 누가 자꾸 휘파람 불어.
오늘은 여수에 왔습니다.
맞습니다. Thank you.
창문view는 저기가 예쁘네.
어디?
저기요.
짠.
아이, 시다.
아, 쓰다.
아, 시다.
아이샤, 나 한 입 줘봐.
아이, 시다.
아우.
아이, 달다.
자기야, 내가 사준 건데 좀 맛있게 먹어줄래?
이제 맛있는데?
방금까지 아이시다, 아이스다.
이거 흔들으니까 달아. 우와, 저 구름 봐.
왜?
다리 밑에.
헉, 뭐야? 빨간 구름이네. 헐.
또. 이게 사진박이라는 거구나. 알아서 보지 말아봐.
이렇게 가다가 가위바위보 딱 아! 야! 가위바위보! 보! 야! 가위바위보!
이게 진짜 나빠져.
가위바위보! 빨리 내!
아, 쌤쌤이지.
아니,
니도 안 맞잖아.
가위바위보! 아니! 더 빨리. 헉, 거기 위로 올라가야 돼?
이게 브이로그 메인 잡으면 되잖아.
응, 너무 예쁘다.
비호가 물이면 뛸 수 있을 것 같다.
뛴다고 허세 쩔어.
진짜 뛸 수 있을 것 같다.
헐, 나 절대 못 뛰지. 여수 밤바다 뮤직비디오 하이큐!
여수 밤바다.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알림 설정까지. 히히.
<laughs> 니 부끄럽대 도망가네. 여기가 돌산대교. 어.
여기가 돌산공원인가 그럴걸?
여기는 돌산공원. 맞아?
이게 양쪽에 돌이 다 쌓여가지고 이게 돌산이라고 하는 거 아닌가?
어.
여기 이게 다 돌로 쌓여 있잖아. 앞에가.
아닌가면은 확실한 게 아니야?
맞을 거야. 한 99.9%. 안녕하세요. 나는 돌산대교에 왔어요.
<laughs>
배불러서 못 먹겠어.
배가 불러요.
방어더위?
야, 예쁘다. 우와, 오, 이게 사진이랑 다르네. 까불래. 아, 근데 계단 너무 어지럽다. 같이 가, 안 보여.
눈뻥 눈뻥 눈뻥.
하지마. 안 찍으니까 욕 실컷 해도 돼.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하는 일마다 잘 되게 해주세요.
지원이랑 오래 만나게. 어?
사랑.
<laughs> 사람 있어?
지원이랑 오래 만나게 뭐. 어?
어?
지원이랑 오래 만나게 뭐.
지원이랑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도록 해주세요.
못 주었다.
뭐?
못 줘.
아.
이거 빨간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
승객은 양쪽 좌석의 균형을 맞추어 앉아주십시오. 문은 자동으로 닫히며
균형이 안 맞는데 우리 둘이는.
움직이지 마.
균형 맞춰주자.
하지 마.
균형 맞춰준다.
하지 마. 아니.
안 무서워요?
엄마.
근데 하지마!
하지 마!
하지마!
하지 마!
이렇게.
하지 마, 싫어!
<laughs> 네가 밸런스 맞추잖아.
야, 움직이지 마! <laughs>
모든 탑승객은 소지품을 정리하시고 문이 열리면 하차해 주십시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저 가볼래?
어디? 저기 가보자. 다리.
이 바닥이랑 저 바닥이랑
신난다.
두.
여수 밤바다 이 조명에 담긴 이 바다를 함께 걷고 싶어.
안녕. 유튜브 각이다. 사랑의 터치.
손바닥 대고 손을 잡아래.
해봐.
마리아 방구야.
손바닥을 대고. 손바닥 대. 아니야.
맞네. 다리 엄청 예쁘다. 지원이 찍어줄까?
같이 찍을까?
그래, 좋아. 지원이랑 숙희.
얘는 배 좀 덜 나왔네.
그럼 지원이가 아니야.
나 맞아. 갈까? 안녕. 갑니다. 바이바이.
빠이빠이. 아, 근데 사람 별로 없나 봐. 리프트에 사람이 없다. 나 이거 팔찌 채워줘.
됐습니까?
예, 좋아.
루지월드 잘리는데 안 잘리게?
얼.
아, 비트 개박살.
얘 내 거.
내 거라고? 나 가면 되는데. 아, 비트 개박살 났네.
어.
소리 들었다.
아니?
어? 어? 아니? 막 괜찮은 것 같아.
아, 그래?
응.
이거 진한 거 했어?
어.
음. 어, 갑자기 밥에 고기가 생겨났네?
<laughs>
<laughs> 언제 줬어, 지연이가?
방금.
Thank you. Hey. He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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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Hey. Hey, hey. Hey, hey. 어, 나도 모자 씌워줘. <laughs> 너무, 너무 찌개. <laughs> 아, 내 목 졸려.
됐어?
어.
빨리 먹어.
흔들지 마.
나 안 흔들고 있어.
그래?
쫄리냐?
와, 쩌리나, 쩌리나, 쩌리나.
쫄리나, 쫄리나, 쫄리나. 야, 야, 바닥 봐.
이씨. 오, 야, 손 떨려.
어?
<laughs>
야, 오금저려. <laughs>
아.
야, 진짜 빨리 간다. 진짜 빨리 간다.
어, 어.
와, 근데 통영이 재밌긴 한데 리프트는 <laughs> 여기가 더 스릴 넘쳐.
응. 리프트 개 무서운데.
졸라 높다, 리프트.
아,
여기가 더 높아. 안녕. 우리는 이제 루지 마지막 3회를 다 탔고 이제 리프트를 타고 모두들 여수에 놀러오세요.
안녕.
안녕.
안녕. 내 얼굴 다 가리는데, 지연이.
안녕.
안녕.
여수 밤바다.